묵기는 무당되는 거거든요. 어, 무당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게 유전하고 관련이 돼요. 유전 아니면 격세유전입니다. 그러니까 격세유전은 뭐냐면 바로 위에는 아닌데 위에. 그래서 보통 이제 에, 그런 이제 무병, 몸이 아프고 이런 분들한테 처음, 처음으로 물어보는 게 뭐냐면, 우리 같은 사람이 에, 지금은 안 해. 근데 예전에는 이런 것들을 자료를 다 모아야 됐기 때문에 사람들을 만나고 물어봤어요. 어, 점을 제일 열심히 보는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점 처음 배우는 사람이에요. 맞는지를 어느 정도 자기 머릿속에 데이터를 축적해야 되기 때문에 어, 사두뇌 팔중까지 다 보고 있습니다. 너무 먼 사람을 보면 안 돼. 맞는지 안 맞는지를 내가 판단을 못 하잖아. 그러니까 저 사람 인생을 내가 대충 알아야, 가족이나 이런 사람부터 시작하거든요, 대부분. 그러면 이걸 봤을 때 어, 요게 이렇게 봤을 때, 아, 어느 정도는 맞고 어느 정도는 아니고, 이 데이터를 자기가 축적을 한다고. 이해되시죠? 어, 그래, 그런 거예요. 그런 거. 어, 인생이라는 게 다 그래. 어, 다 주변 사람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렇게 뭐 어디 뭐 몸이 아파요 어쩌고 저쩌고, 아니 그런 사람은 대부분 저한테 못 와. 어, 그런데 어, 저거 하는 사람들이 그 부모님이나 뭐 이렇게 그렇게 하면 제가 처음으로 물어보는 게 집안에 있냐를 물어봅니다. 집안에 그렇게 뭐, 어, 무속인이 있거나 안 그러면 그런 것 때문에 고통받는 분이 계셨습니까? 이렇게 물어봐. 어. 그게 전혀 없으면 사실 정신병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유전이라니까. 유전은 그냥 내려오는 유전이고, 격세 유전은 한두 단계 뛰었다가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그렇게, 예, 그게 판단의 기준점 중에 하나고, 어, 그리고 가족력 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그리고 이게 이 신기나 이런 것들도 사실 과학적으로도 이게 어느 정도가 접근이 됐어요. 그래서 이게 한국의 특수한 질병 중에 하나로, 어, 그렇게 규정이 되어 있어요.